와, 비니시우스, 와! 비니시우스, 와!
대낙 요금이 500원, 숙구 사용 제한 없이 500원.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fc대낙.com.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, 주소창에 fc대낙.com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와, 이거는 진짜. 와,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를. 잠깐만, 옆에 비어있고 음바페 드리블 한번 봐볼까? 와, 음바페 키커 뭐야? 뭐야? 아니 저기 왜 안 들어가? 제대로 가보자. 수침도 갔다. 수침도 갔다. 가보자. 역습 가보자.
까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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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자. 이렇게 이겼잖아.
쭉 갔다가 가서 cutback까지 연결되면 바로 열려. 야, 근데 음바페 움직임은 진짜 좋다. 애들이 빨라가지고 미쳤는데?
이렇게!
야, 알라바 나이스하고 알라바
자, 비니시우스. 비니시우스, 비니시우스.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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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더 붙는다.
뒤로 빼고 다시 패스하고 다시 돈 다음에 안 가는 척 드리블하고 드리블하고 감차. 와, 근데 빠르고 체감 좋으니까 좋다. 막기 힘들 거야 아마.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. 비니시우스, 비니시우스. 아, 체감 봐. 미쳤다 진짜. 다 뚫을 것 같은데 드리블 갖다가.
내가 돌아왔다.
와, 와, 비니시우스. 와, 진짜 뭐냐 얘? 야, 또 역습 빠르다. 역습 빠르다. 역습 빠르다. 비니시우스 진짜 미쳤다 진짜.
와, 비니시우스, 와! 비니시우스, 와!
아니 이게 그냥 손가락 가는 대로 먼저 가 있어 이게. 아, 비닐이 미친 것 같아 진짜. 와, 드리블이 160이네. 어우, 안 된다. 자, 줄 때를 옆에 열렸다. 비니시우스네 또. 아, 또 비니시우스네. 아, 비니시우스네. 아, 비니시우스네. <laughs> 와. <laughs> 야, 지단 프리킥 개 좋은데? 살짝 다시 안 접고 안 돼, 안 돼. 각 안 나와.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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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형님, 본캐하고 이 팀 중에 뭐가 좋아요? 이 팀이 좋죠. 그냥 센백이랑 수미 라인이 너무 좋아, 그냥. 비니시우스 이런 애는 당연히 좋은 거고, 수비하기가 너무 편해, 이 팀은, 진짜로. 아, 잠깐만.
800, 800, 800, 800, 발베르드. 아, 근데 발베르드가 뭔 체감이 이렇게 좋아?
와, 발베르드가 무슨 체감이 이렇게 좋은 거야? 그냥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와, 발베르데, 와, 미쳤다 진짜. 발베르데가 음바페 때려. 와, 야, 진짜, 야, 아, 이건 진짜 개사기 팀인데 그냥. 한번 돌고 비었다.
음바페 살짝 살짝 드리블 살짝.
아니 근데 이 팀이 훨씬 좋아, 내 본캐보다. 앞에 바로 열려 그냥. 어? 스루 이렇게 살짝 접고 다시 접고 다시 접고 살짝 또 접고, 다시 열리고 다시 열려 다시 열려. 비니시우스. 아, 근데 방금 비니시우스 움직임 진짜 좋았다. 음바페 뛰고
뒤에서 커터. 아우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크로스 열렸다, 이거 바로 골.
아, 근데 지단이랑 음바페가 같이 들어가는 움직임이 너무 좋아. 와, 진짜 레알 땡긴다. 와, 이거 해보니까 너무 좋다 이거. 이렇게 발베르데도 체감이 좋잖아 이 팀은. 봐봐, 그냥 들어간다니까 그냥.
<laughs> 아니, 이게 체감이 워낙 다 좋으니까 톡 치면은 다 뚫려 그냥.
아, 잠깐만. 가만. 오! 오, 뭐야, 패널이야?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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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리전. <laughs> 가보자. 근데 왜 이렇게 빨라? 오, 왜 이렇게 빨라 애들. 왜 이렇게 빨라? 음바페 받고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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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옆에 가서 침착하게 수침 써주고.
쭉 들어가죠, 쭉 들어가죠, 쭉 들어가죠. 어그로 끌린다. 음바페 어그로 끌린다. 어그로 끌린다. 쭉 들어가죠, 쭉 들어가죠. 쭉 들어. 아, 까비.
오, 뭐야. 오, 뭐야. 열렸다. 바로 스루. 그렇지. 아, 우선 수미 애들이 개사기야. 이거 발베르데 봐봐, 속가가. 살짝 접고 뒤로 접고 바로 감차. 와. 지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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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접고 안 접고 지단 옆에 주고 비니시우스. 아, 근데 진짜 이 팀으로 하니까 골 넣기가 너무 편하다. 근데 진짜. 음바페 받고 음바페 잡고. 음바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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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바페. 와, 근데 얘는 음바페는 걷기만 해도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? 말이 되나? 여봐. 이렇게!
비니시우스야. 비니시우스야. 비니시우스야.
뒤에 비어요. 거기만 막으면 안 돼요. cutback을 지금 이분도 아니까 여기 가운데만 막은 건데 뒤에 달려오잖아. 와, 이게요. 잘 버티네. 그냥 이게 뻥셋이 아니야. 잘 버티면서 얘는 움직임도 되게 좋고, 그리고 사이드에서 이 비니시우스가 미쳤어. 얘 3인분이야. 얘가 다 뚫어. 중거리 그냥 개사기야. 키컨에도 다 꽂혀. 웬만해서 꽂힐 것 같아. 위에 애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. 여기 위에 애들은 무조건 좋고요. 근데 이 수미가요 너무 좋아요. 쌤백이라. 얘네가 너무 좋으니까 수비할 때 너무 편해. 와, 고자본이 괜히 레알하는 게 아니다. 진짜 좋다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 Oh, hold my